불의한 교회, 불의하게 보이는 이런 그리스도인들은 희망이 없습니까? 종종 어떤 분들은 이런 교회의 모습에 실망하기도 하고 지도자들이나 몇몇 분들의 모습에 실망을 하며 교회를 떠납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희망이 없는 것입니까? 요즘 한국 사회 우리 정치 상황 속에서도 가장 많은 이 두려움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교회에 대한 불신들이 갈수록 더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교회 안에서조차도 스스로 희망을 잃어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불의한 교회, 불의하게 보이는 것처럼, 그리고 생명력이 없는 것처럼, 예수가 없는 것처럼, 복음이 없는 것처럼, 성령이 없는 것처럼 교회는 희망이 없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모든 일, 이 부흥의 주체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비록 불의한 자이고 그 사람이 비록 교회의 모습이 없다 할지라도 이 부흥의 주체가 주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하신다는 것입니다.